안녕하세요. 농촌브라더입니다. 모내기가 끝나고 상자 정리를 하는데요. 이 상자들은 내년에 다시 써야 하기 때문에 보관할 때 좀 잘 보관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. 이거를 햇빛에나 어디 이렇게 방치했다가 다시 쓰면 상자들이 많이 휘기도 하고 깨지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한쪽에 이렇게 잘 싸가지고 팔레트로 이렇게 정리를 잘 한 뒤에 랩핑기 작업을 해줍니다. 이 랩핑지는 기계에서 쓰는 건데요. 이렇게 따로 주변에 아시는 분이 있어서 이 랩지만 얻어와 가지고 한 번씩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씁니다. 이렇게 랩지로 감아 놓으면 상자들이 흔들리지도 않고 이렇게 보관할 때 햇빛도 이렇게 보지 않고 창고에 잘 쌓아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집 모내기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. 모내기가 끝나서 이제 사용했던 것들을 정리를 하는 중인데, 이렇게 상자 보관하는 저희 집만의 보관법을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. 랩핑 하기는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면 1년 뒤에까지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좋습니다. 저희의 모판 정리 영상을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. 이렇게 또 시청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